다들 안녕? 나야. 내가 또 왔다고. 그때 올린 월마트 게시물 이후에 반응이 정말 엄청나더군. 어떤 놈들은 내가 우리 애들한테 끔찍한 짓을 저지르는 거라고 매도하던데 정말 섭섭한 소리 하지 말라고. 난 무슨 괴물 같은 게 아니야. 그냥 애들을 사랑할 뿐이지. 내가 이 게시판에 다시 온 이유는 내가 얼마나 우리 애들을 사랑하고 우리 애들이 얼마나 행복하고 건강한지 알려주기 위해서야. 그래, 어디 보자. 조금 있으면 엄청나게 특별한 날이 올 거야. 내 가장 나이 많은 아이, 그러니까 클레어가 열세 살이 되거든. 그녀는 더 이상 어린아이가 아닐 거야. 그래서 난 그걸 좀 제대로 축하해주고 싶어졌어. 완벽하게 말이야. 그리고 니들이 그걸 좀 도와줬으면 좋겠어. 난 클레어를 그녀가 태어난 지 고작 몇 달밖에 되지 않았을 때 입양했지. 그녀의 어미는 개를 보살피는데 적합한 인간이 아니었어. 난 그 시절 뉴욕에 살고 있었고, 내가 가장 좋아하는 크로와상을 사러 내가 가장 좋아하는 빵집에 가 있었지. 평소처럼 가게를 돌면서 이것저것 고르고 있었는데, 그날도 젊은 여자 하나가 애를 유모차에 끌고 돌아다니고 있었지. 그녀도 그 빵집을 좋아하는 게 분명했어. 우린 거기서 꽤 자주 만났거든. 그녀는 아마 미혼모이거나 아니면 뭐 혼자 애를 키우거나 하는 것 같았어. 항상 지친 표정이었고 금방이라도 폭발할 것처럼 보였거든. 애를 키워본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았어. 심지어 유모차에 안전띠를 채우는 것도 자주 까먹었다니까.
그렇다고 애한테 따뜻한 옷을 입히는 것 같지도 않았고 말이야. 하지만 아마 그게 그녀의 최선이었을 거야. 그녀는 그냥 제대로 된 모성애를 갖지 못했을 뿐이지. 그런데 그날은 좀 심했어. 애가 유모차 밖으로 기어 나왔는데 엄마라는 작자는 그걸 눈치채지도 못하고 있었지. 저 멀리 케이크 코너에서 그냥 어슬렁거리고 있을 뿐이었다고. 그날은 아주 추운 늦가을이었지. 그리고 애는 그냥 얇은 옷을 걸치고 있을 뿐이었어. 외투도 없고 모자도 없고 장갑도 없고 담요도 없었지. 하지만 난 그냥 잠자코 기다렸어. 애 엄마가 돌아오면 좀 따끔하게 충고를 해줄 생각이었지. 그리고 가능하다면 애한테 따뜻한 옷을 좀 사주고 싶었어. 하지만 그녀는 돌아오지 않았어. 난 오 분을 더 기다렸지. 거의 한 시간처럼 느껴지는 오 분을 말이야. 그때 애가 울기 시작했고 난 마음이 너무나 아팠어. 난 처음부터 애를 데려가려고 했던 건 아니야. 하지만 애 엄마가 돌아오지 않는데 어떻게 하냐고. 애 우는 소리는 점점 심해지고 있었는데 말이야. 그래서 난 그 아이를 안아 올렸지. 내 자켓 안에 감싸 안고 우리 집으로 데려왔어. 그리고 우린 얼마 후 뉴욕을 떠났지. 아무래도 친엄마 가까이에 사는 건 좀 그렇잖아. 입양된 애들한테 정서상 별로 안 좋다고. 그래서 그때부터 우리는 여기저기 떠돌며 살고 있지.
클레어는 정말 놀라운 아이였어. 조용하고 밝은 천사였지. 그녀는 자기가 부적절한 친엄마로부터 입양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 그리고 아주 착하게도 단 한 번도 친엄마에 대해 알고 싶어 하지 않았지. 왜냐면 난 그녀에게 정말 행복한 삶을 주었거든. 문화와 교육으로 가득 찬 인생 말이야. 너네 미국의 많은 주에서 온라인 교육을 실시하는 거 알아? 그거 진짜 편리하다고. 그걸 이용하면 애들이 각자 자기 수준에 맞게 공부하는 게 가능해지지. 내가 애들을 몇 명 더 입양하고 나서는 우리끼리 작은 과학 경진대회를 열 수도 있었어. 클레어는 정말 특별한 아이야. 나는 그녀가 내 유일한 자녀가 될 거라고 생각했지. 하지만 내가 보기에 그녀는 뭔가 부족해 보였어. 그건 바로 형제 자매에게서 오는 끈끈한 유대감이었지. 그래서 내가 어디 보자. 그게 어디였더라? 그래. 아마 오하이오였을 거야. 우리는 거기에 며칠 머무르던 중이었지. 거기엔 진짜 끝내주는 공원이 하나 있었어. 그런데 사람들이 별로 이용하질 않더군. 거기서 며칠 동안 먹고 자고 하는데 언제나 사람은 클레어와 나 둘뿐이었지. 그런데 어느 날 조그만 남자애랑 역시 조그만 여자애 하나가 공원에 놀러 왔어. 부모님도 없이 둘이서만 말이야.
걔들은 클레어랑 내가 먹던 점심 식사를 아주 부러운 눈길로 쳐다보았지. 그래서 나는 트럭에 남아있던 재료로 샌드위치를 더 만들고 푸딩이랑 신선한 주스도 더 꺼내왔어. 걔들은 그걸 정말 맛있게 먹었지. 그리고 다음 날 두 꼬마애는 또 다시 공원에 놀러 왔어. 그렇게 우리는 며칠을 함께 먹고 마시고 즐겁게 놀았지. 그리고 나는 애들의 옷이 매일 바뀌지 않는다는 걸 눈치챘어. 내가 남자의 그네를 밀어줄 때 생겼던 흑자국이 계속 같은 자리, 같은 옷 위에 있었거든. 그날 밤 클레어가 걔들에 대해 걱정스럽다는 듯 얘기를 했어. 걔들은 항상 배가 고픈 것처럼 보인다는 거야. 나도 알고 있는 사실이었지. 그리고 클레어가 걔들 집에 놀러 가려고 해도 걔들은 자기 집이 위험한 곳이라며 오지 못하게 했어. 난 걔들의 검은 피부 아래 멍자국이 있다는 것은 눈치채지 못하고 있었지. 하지만 클레어는 그걸 봤더라고. 애들은 부모한테 학대당하고 있었던 거야. 클레어는 나에게 자기를 입양한 것처럼 걔들도 입양하면 안 되냐고 물었지. 안 될 게 뭐람? 그래서 그렇게 우리 가족은 조금 더 늘어나게 되었지.
그 당시 나는 꽤 수입이 좋았거든. 인터넷을 통해 온갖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지. 뭘 좀 그려달라거나 수정해달라거나 뭐 그런 거 말이야. 난 미술에 재능이 좀 있었거든. 한때는 예술가를 꿈꾸기도 했지. 하지만 난 깨달았어. 내 진정한 가치는 애들을 돕는 데 발휘되어야 한다고 말이야. 그래서 나는 온라인으로 애들을 가르치는 조그만 교실 같은 걸 운영하기 시작했어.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말이야. 클레어는 커서 나 같은 사람이 되고 싶다고 했어. 자랑스러운 일이지. 클레어는 꽤 재능이 있어. 그녀가 우리의 돼지 저금통 시스템을 고안해냈지. 애들은 클레어를 따라 돼지 저금통을 하나씩 마련했어. 거기에 각자 마음에 드는 색깔을 칠해서 서로 헷갈리지 않게 구분했지. 그리고 자기의 용돈을 그 안에 저금해서 나중에 대학에 갈 돈을 모으고 있다고. 우리 클레어 정말 똑똑하지? 애라고 보기엔 정말 현명한 녀석이라니까. 그녀의 돼지 저금통에는 파란색 꽃이 그려져 있지. 돼지의 머리 부분엔 왕관도 씌워져 있고. 그녀가 직접 그린 거야. 아마 날 닮아서 미술에도 재능이 있는 것 같아. 아, 미안, 미안. 내가 좀 딴소리를 했네.
우리 가족에 대해 자랑할 기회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 아무튼 애들은 모두 정말 정말 훌륭해. 그러니까 이제는 진짜 중요한 얘기로 다시 돌아가자. 바로 클레어의 생일에 대해 말이지. 그녀는 초록색과 파란색을 좋아해. 그래서 그 색으로 일회용 접시랑 냅킨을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누구? 파란색의 등불 파는 곳 아는 사람 있어? 인터넷 쇼핑몰 링크 좀 부탁할게. 클레어는 라푼젤 영화를 엄청나게 좋아하거든. 거기서 등불이 하늘을 수놓는 장면 알지? 내가 걔한테 그런 장면을 좀 만들어주고 싶거든. 아, 이미 라푼젤과 똑같은 모양의 드레스를 디즈니 온라인 스토어에서 구입해뒀지. 아마 클레어는 엄청나게 기뻐할 거야. 아, 그리고 우리는 지금 동부 해안 쪽에 있는데 누가 괜찮은 빵집 있으면 좀 알려줘봐. 케이크를 사야 할 거 아니야. 듣기론 퍼블릭스 제과점이 꽤 괜찮다던데. 아마 거기가 좋을지도 모르겠어. 보통 애들 생일 때 나는 새로운 보드게임을 하나 사서 가족들과 다 같이 가지고 놀지. 우리한테는 지금 젠가, 클루, 모노폴리랑 하이호 체리 오가 있어. 새로 추천해줄 만한 거 있어? 클레어가 제일 좋아하는 건 클루야. 아마 캔디랜드를 구입하는 건 어떨까 싶어. 아니면 트위스터가 요즘도 잘 나가나? 아무튼 생일의 마지막 코스는 내가 중대 발표를 하면서 끝날 거야.
난 클레어한테 우리가 별자리를 보러 캠핑을 떠날 거라고 말할 예정이지. 파티가 끝나면 조지가 애들을 책임질 거야. 조지는 애들 중 두 번째로 나이가 많은 녀석이지. 이제 벌써 열 살이거든. 조지가 애들 챙기는 걸 좀 보다가 클레어와 나는 차를 타고 출발할 거야. 하지만 우리는 별자리를 보러 가는 게 아니지. 난 이미 적당한 장소를 봐뒀어. 그건 파란색 꽃으로 둘러싸인 아름다운 곳이지. 마치 그녀의 돼지 저금통처럼 말이야. 난 이미 거기에 구덩이도 파놨어. 아주 외진 곳이라 누구도 우릴 방해할 수 없을 거야. 난 아주 깔끔한 나이프 한 자루를 준비해뒀지. 일은 아주 빠르고 정확하게 이루어질 거야. 난 클레어에게 마지막까지 인간다운 자비를 베풀 거라고. 총은 너무 소리가 커서 안 돼. 질식시키는 거? 절대 안 되지. 애가 공포에 질리는 건 바라지 않는다고.
그렇게 사랑스러운 아이를, 아니, 이제는 숙녀지. 그런 사랑스러운 숙녀를 오랜 시간 고통스럽고 공포에 질리게 만들 순 없잖아. 그녀의 마지막 날이 일그러진 멍자국과 함께인 것은 마음에 들지 않아. 자, 이제 알겠어? 이게 그녀의 생일이 완벽해야 하는 이유야. 왜냐면 이건 그녀의 마지막 생일일 테니까. 내가 말했지? 난 애들을 사랑해. 하지만 그녀는 더 이상 애가 아니지. 어쩔 수 없는 일이잖아. 애들은 금방 커버린다고. 그럼 이만 가볼게. 준비해야 할 게 많거든. 자, 잘 있으라고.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아무쪼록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